자, 마지막 심사위원입니다. 글로벌 퍼포먼스 아티스트죠. 여러분, 장우영 씨입니다. 와우! 아니, 댄스 페스티벌인데 등장부터 뭐 이렇게 옆돌기 이런 거 하면서 등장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요즘 그러지 않아요.
요즘 그러지 않아요. 미안해요. 자, 옛날 미안해요.
너무 옛날 스타일.
자, 우리 세븐 씨부터 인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븐입니다. 오늘 부산 스텝업 댄스 페스티벌에 이렇게 부산에서 함께 참여하게 돼서 너무나 기분 좋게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했는데 오늘 하필이면 비가 와서 많은 분들이 지금 오고 계시겠죠? 네, 오고 계시다고 연락을 받아서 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오늘 즐거운 시간 함께 보내고 돌아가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날씨 지금 건강 유의하시고 환절기에 네. 괜찮나요 지금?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끝까지 여러분들 재밌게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영준 감독님.
안녕하세요. 안무가 최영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산 하면 또 이제 댄스의 본고장이거든요. 저도 어렸을 때부터 이 부산에 있던 댄서분들하고 협업도 굉장히 좀 많이 하고 같이 연습도 많이 하고 그랬어서 정말 너무너무 잘하시는 댄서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고 또 이렇게 또 멋있는 후배님들을 볼 기회가 생겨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오늘 안 다치게 네, 무대 멋있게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경리 누나. 예, 안녕하세요. 장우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또 고향이 부산인데
맞아요. 부산 출신이라.
또 그 십몇 년 전에 또 드림하이를 또 했었고.
맞아요. 원조 제이슨 아닙니까?
예, 제이슨.
예. 춤장. 예.
아니 어떻게 이렇게 정말 조금 더 제가 욕심내서 얘기를 해보자면 뭐 저를 위한 자리인가.
그러니까 오늘 거의 생일 파티예요.
너무 반갑고 너무 신나고 너무너무 진짜 감격스럽습니다.
예.
예, 감회가 새롭고 개인적으로 이제 어릴 때부터 부산에서 춤을 추면서 그리고 같이 함께 또 연을 이어오던 그 또 대표님께서 연락을 또 주셔서 제가 또 영광스럽게 이 자리에 함께 하게 됐는데 최선을 다해서 정말 초집중해서 오늘 참가자분들의 한 동작 한 동작 한 무대 한 무대를 정성껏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자리 지켜주시면서 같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예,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네요. 우리 또 부산이 낳은 자랑스러운, 예, 우리의 장우영 씨면서 또 오프닝 공연으로 했던 드림하이, 또 드라마의 또 주역으로서 오늘 굉장히 의미가 남다를 것 같은데 한 동작 한 동작을 놓치지 않겠다고 했어요.
예. 네.
세븐 씨는 심사 기준이 어떻게 됩니까?
저는 일곱 동작 일곱 동작 놓치지 않겠습니다.
<laughs>
와, 그걸 세븐으로 가는구나. 일곱 동작을 모아서 보겠다. 자, 우리 최영준 감독님.
네, 저는 안무가니까 아무래도 좀 더 깊은 심사 기준으로 전체적인 동작을 보겠습니다.
아,
전체적인 흐름, 기승전결, 네, 메시지, 댄싱.
아하.
아, 너무 많이 보나? 아, 근데 너무 필요하죠. 네, 정말 많이 보겠습니다.
아니, 빠져나갈 구멍이 없네요. 한 동작 한 동작 다 보고 일곱 동작 전체를 다 보니까 누가 챔피언이 될지 모르겠지만 어마어마한 분들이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자, 그러면 이분들 이제 모셔서 개막 선언 같은 걸 좀 해봐야 됩니다. 또 2025 부산 스텝업 댄스 페스티벌 오늘 개막식이기 때문에 개막 선언을 좀 저희가 좀 야심차게 해볼까 하는데 부산이니까 어떻습니까? 부산에서 뭔가 좀 가자처럼 할 수 있는 들어가자 뭐로 해야 될까요? 뭐가 좋을까요?
처음 듣는 얘긴데요.
<laughs> 네, 네. 뭔가 들어가자 어때요?
예, 한번 뭘 어떤 좀 기합을, 기세를 또 넣을 수 있는 막 가보자 뭐 이러나지 뭐 약간 사투리로 좀
기합을 좀 넣을 만한. 네. 네. 가보자.
네, 그러면 거기에 동작 추가해가지고 가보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동작. 자, 우리 세븐 씨 뭘 좀 추가하시겠어요?
네,
아니, 딱 좋아요 지금. 너무 완벽하고.
완벽합니까? 그러면 오리지널로 한번 들려주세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보자.
가보자.
아, 가보자 합니다.
예, 가보자 이러면 되지 않을까.
자, 좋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제가 2025 부산 스텝업 댄스 페스티벌을 외치면 지금 우영 씨가 가르쳐 주신 대로 가보자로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준비되셨어요?
같이 해주세요.
네.
같이 해주세요, 댄서분들.
자, 여러분들을 믿고 리허설 안 하고 바로 갑니다. 준비되셨죠? 2025 부산 스텝업 댄스 페스티벌 가보.
가보자!
아, 너무 좋네요. 역시 음악이 뭔가, 예, 시원합니다. 진짜 여기 해운대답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을 기념하는 사진을 좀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분 뒤를 돌아서 오늘 와주신 우리 춤을 사랑하는 관객 여러분들과 함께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칠봉 들어주시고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 하트도 좋아요. 하트 먼저 갈게요. 하트. 뒤에 분들 다 하트. 우리 댄서분들도 하트. 네. 촬영합니다.
아, 다 오시고 그 세 분 왔고 또 우리 드림하이 댄스팀도 함께. 자, 다 같이 촬영하겠습니다. 아, 우리 또 원조 제이슨이 오늘 옷 색깔도 되게 비슷해요. <laughs> 기린 예고 교복 같아요. 네. 자, 우리 뒤에 팬 여러분들이 함께 나와야 되기 때문에 조금만 자리를 앉아주시고요. 우리 구호 같은 걸 한번 외쳐볼게요. 제가 스텝 하면 up을 하면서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업 댄스 페스티벌이니까 I say step, you say up. 오케이? 갑니다. 자, 스텝! 자, 하트 가볼게요. 하트. 하나, 둘, 셋, 스텝! 자, 이번엔 무슨 동작 가볼까요? 우리 우영 씨 뭐 가볼까요? 동작 하나. 가보자 또 가나요? 가보자. 가보자 참 좋아하세요. 자, 갑니다. <laughs> 자, 2025 부산 스텝업 댄스 페스티벌 가보자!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뒤를 돌아서 인사 한번 할게요. 자, 뒤 돌아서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자, 좋습니다. 일단 다 퇴장을 부탁드리고요. 네. 자, 여러분, 페스티벌이 축제라는 뜻인데 오늘 어떻게 축제 즐기고 계세요? 네.